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그 오늘은 기업 씨이오 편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바이러스로 인한 그 반도체 여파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당장 스마트폰 시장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시장 조사업체 스트래티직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올 이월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육천백팔십만 대로 지난해 동기보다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아, 문제는 삼월이 더 안 좋다는 점입니다. 이월 판매 악화는 중국 시장에 의한 것이지만 삼월은 전 세계가 안 좋습니다. 유럽과 미국은 삼월부터 문제가 심각한데요. 당장 그 애플만 봐도 이는 확연해집니다. 그 애플의 경우 좀 잠잠해진 듯 보이는 그 중국을 빼고 전 세계 매장의 문을 닫았습니다. 아, 기간이 이달 십사일부터 오는 이십칠일까지 이 주간입니다. 여기에는 미국 매장 이백칠십 개를 포함해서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 매장 사백육십 개가 다 들어갑니다. 그 애플의 경우 진짜 그 심각한 게 중국 의존도가 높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 애플은 아이폰 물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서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합니다. 그 아이폰을 만드는 폭스콘만 해도 아직 공장 정상 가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사월은 돼야 아, 가능할 것이란 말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니케이에 따르면 애플의 이백 개 협력업체 중 칠십오 퍼센트가 중국의 최소 한 개 이상의 생산 부지를, 이십이 퍼센트는 세 개 이상의 생산 부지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애플 아이폰의 이월 중국 판매량은 사십구만 사천 대로 지난해 동기 대비 육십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올 일월 이백삼십만 대와 비교하면 이월 판매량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것입니다. 그 애플의 부진은 메모리 판매 부진으로 이어집니다. 그 애플 하면 프리미엄 폰인데요. 그런 만큼 가장 고사양 메모리가 들어갑니다. 아이폰의 생산에 문제가 생기고 판매가 저조하면 메모리를 만드는 삼성 등, 어, 등도 반도체 쪽에서 실적이 좋기는 어렵습니다. 그 애플의 경우는 지금 그 바이러스가 확산세인 동남아에도 협력업체가 많다는 게 더 불길하다고 최근 블룸버그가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애플의 경우 공급 관계로 얽혀있는 일본의 무라타를 비롯해서 미국의 마이크론 등이 말레이시아에 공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에서 환자 발생으로 공장이 이 주간 폐쇄되면 공급 제약도 초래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워낙 수요가 살아나지 않다 보니 스마트폰 구매를 늘리기 위한 다양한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가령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는 만큼 그 온라인 판매를 활성화하거나 스마트워치 같은 인기 제품을 끼워서 파는 등의 할인 판매를 하는 등 소비자 유인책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사실 그 바이러스 사태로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에 구멍이 숭숭 뚫리면서 각 기업의 대처도 눈에 띕니다. 아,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은 뭐니뭐니 해도 기업 씨이오의 발언입니다. 회사를 대표하고 가장 정보량이 많은 씨이오가 지금 위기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또 어느 정도 선에서 정리될 것으로 보는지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위기 국면에서 가장 분명하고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는 기업은 가장 자신감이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관점에서 AMD 리사 수 씨이오가 주목할 만한데요. 최근 그 아이티 매체, 미국 매체죠. 더블유씨씨에프 텍은 리사 수가 비즈니스 파트너사에게 보냈다는 편지를 원문 그대로 공개했습니다. 내용은 평이하다면 평이한 내용입니다. 에이엠디가 이번 사태의 불확실성을 탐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고 직원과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면서 비즈니스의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에이엠디는 세계적인 공급망을 가지고 있으며 전례 없는 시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사람들은 집에서 에이엠디로 구동되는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고 에이엠디로 구동되는 서버에서 실행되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며 에이엠디로 구동되는 슈퍼컴퓨터의 의료적 돌파구를 찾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 책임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있다고 리사수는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생태계 차원에서 사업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자주 투명하게 소통하겠다는 점도 거듭 밝혔습니다. 질문이나 우려사항이 있으면 현지 에이엠디 팀에 바로 문의하라고도 했습니다. 그 이 편지를 보면서 AMD 자신감이 읽혔는데요. 에이엠디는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인텔이 공정 개발에 어려움을 겪는 사이 씨피유 시장에서 점유율을 크게 늘리고 있고, 아, 그간 약했던 서버용 씨피유에서도 존재감을 부쩍 강화했습니다. 엔비디아에 뒤진 지피유 시장에서도 치고 올라오고 있는 게 바로 에이엠디입니다. 이 공교롭게도 인텔의 십 나노 씨피유 양산, 엔비디아는 차세대 지피유인 암피어 출시가 자꾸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위기 국면에 파트너사에게 저런 편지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은 강한 자신감이 동반되지 않으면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매머드 아이티 기업의 씨이오도 최근 메시지를 시장에 많이 내놨는데요. 인텔의 밥 스완 씨이오도 공개 서한을 게재했습니다. 영국의 일렉트로닉스 위클리 닷컴에서 확인한 기사입니다. 이 밥 스완은 인텔의 납품이 구십 퍼센트가량 정시에 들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그러면서 오레곤, 뉴멕시코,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이스라엘, 아일랜드, 중국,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그 전세계 인텔 및 협력사 공장에서 공급망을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인텔은 공정 개발에 난항을 겪으면서 씨피유 공급 부족 사태를 초래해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난 이천팔 년 시월에 밥 스완 씨이오는 씨피유 부족 사태에 대해서 사과했고 지난해인 십일월에도 또 다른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최근에는 씨에프오가 십 나노 수율이 여전히 이십이 나노, 십사 나노에 비해 떨어진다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투명한 기업 정보 공개는 일류 기업의 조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퀄컴의 스티브 몰렌코프 씨이오도 글로벌 supply chain의 회복과 관련한 발언을 했습니다. 몰렌코프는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삼월 들어 중국 스마트폰 구매가 회복되면서 지난해와 같은 수준으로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월엔 확실히 힘들었지만 그 삼월 들면서 좋은 신호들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는 그러면서 퀄컴 고객들은 공급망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회복된 것으로 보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아, 지금은 바이러스에 맞서 싸우고 비즈니스를 향한 진심을 보여줄 시간인 것 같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글로벌 supply chain의 한 축으로 사업 파트너들에게 신의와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신뢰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